안녕하세요. 소문을 들은 학생들도 있겠지만은 우리 학교에서 수고 많이 해주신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 두 분이 교장, 교감으로 발령을 받아 제주고를 구월 일일부터 떠나시기에 송별식을 간단히 가지겠으니 교실에 앉아있는 학생들은 함께하는 마음으로 어, 방송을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고용철 교장 선생님, 오희숙 교감 선생님, 권혁진 학생부장님, 문혜정 선생님의 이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그동안 우리 학교를 위하여 애써주신 선생님들에게 모두 모여 인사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오나 코로나 상황과 여러 여건을 고려하여 이렇게 방송으로 간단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과 학생들이 직접 손으로 꽃다발을 만들었습니다. 그 꽃다발을 학생들이, 학생회 대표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담아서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회 여러분들 앞으로 나와서 선생님들에게 꽃다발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먼저 교장 선생님께 드릴까요? 자, 고용철 교장 선생님은 제주미래교육연구원장으로 가십니다. 그다음 오희숙 교감 선생님은 제주여상 교장으로 가십니다. 권혁진 학생부장님은 한림중학교 교감으로 가십니다. 문혜정 선생님은 대정여고 교감으로 가십니다. 자, 인사. 네. 자, 이제 고용철 교장 선생님께서 가시는 분들을 대표해서 학생 여러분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방송에 섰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자로 제주고등학교, 모교인 제주고등학교에 부임할 때 참 하고 싶은 게 많았고 해야 될 일도 많았었습니다. 근데 그 일을 하다 보니까 다 하지도 못했는데 어느덧 이제 떠날, 그러니까 보통 제주시에 삼 년을 사는데요. 떠나야 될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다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다음 교장쌤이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 제주고에서 생활했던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행운이었고 또한 행복한 하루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장 선생님은 교육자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선배로서 동문으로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제가 떠나면서 한 네 가지만 잠깐 부탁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 주눅들지 말자. 여러분들 어깨 죽지 보면 많이 주눅든 학생들이 있어요. 여러분 떳떳하게, 제가 여러분들 각 교실에 가서 강의할 때 그런 얘기했죠. 기죽지 말자. 어, 그래. 어깨 팍 펴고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 제가 꿈을 늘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꿈꾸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죠. 여러분 행복하게 살려면 꿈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젊은 때 꿈을 꾸고 그 꿈을 실천할 수 있도록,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러한 학생들이 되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뭐, 세 번째, 여러분들 학교 생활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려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만은 인간관계죠. 즉 여러분들은 친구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옆에 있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면 늘 집에 있어도 학교 가고 싶고 학교에서 집에 갈 때는 아쉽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뭐 요즘 보면 뭐 왕따니 학교 폭력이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여러분들끼리만큼은 서로 동창이고 친구니까 서로 사이좋게 지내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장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여러분들 행복의 조건 뭐 여러 가지 다 모든 거의 기본적인 조건은 건강입니다. 여러분들 체육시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좀 열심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다. 교장선생님이 말씀드리는 건강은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건강까지도 아주 건강하다면 여러분들은 이 사회를 구성하는 일원으로서 행복하게 잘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장 선생님은 비록 구월 일일자로 이 학교를 떠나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동문으로서 제주고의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임식을 마치겠습니다. 일 교시 선생님들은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방송관.